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여쭤볼 분이 좀 있는데 제가 사주만 좀 알려드릴게요.
네, 음. 그래, 얘기해봐.
육십일 년, 아 육십삼 년 시월 이십삼 일 음력이요.
응, 응. 너 장난해? <laughs> 이게, 이게 누구게 그러는 거지?
왜요? 그러니까 그 점 좀 봐달라고 신점으로 이분이 어떠실지 앞으로.
굴곡도 많고, 어, 이 사람도 어쨌든 대표 자리에 있는 사람이니까 이 사주 다 알잖아.
네.
여러분들도 이거 막, 선생님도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누군지 아세요?
어, 여기서.
사주만 됐는데?
아이고, 나도 이거 봐달라고.
네.
어때요? 왜냐면 이쪽에 서로가 이게 당파들이 있으니까 아주 그 골수분자들도 있어.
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그러면서 그럼 가족 어떻게 돼? 그러면 거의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알지. 이 사주는. 이 사주 보는 사람은 어디 있어?
사주만 됐네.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양반이 음, 어, 뭐라 그럴까.
예.
사주 자체는 자기가 어, 관운도 있고 어, 관운도 있고 열심히 살고 어, 열심히 살고 근데 자기만의 가지고 있는 카리스마가 있어.
음.
자기만의 가지고 있는 카리스마가 있어서 그래서 아마 좋아할 걸?
음.
이 사람을.
선생님 좋아하시나 봐요?
나쁘진 않아.
나쁘죠.
왜냐면 내가 지금 있는 데가 이거 이제 분당이잖아.
그러니까 그 성남시장 할 때 계속 여기 사셨죠?
할 때? 그럼 여기 있었지. 계속.
오.
근데 성남에 진짜 낙후됐었거든.
예. 예.
근데 이분이 시장 되면서 굉장히 발전한 거야. 발전한 거야. 그래서 그때 당시에 성남시청 질 때 최고 최초로 그렇게 화려하고 크게 졌어.
예.
전국에서. 그래서 그때 뭐 어, 국민의 혈세 갖고 졌느냐 어쩌느냐. 그 다음부터는 각 지역마다 도마다 다 이렇게 시청을 다 크게 져. 그 다음부터는.
음.
이재명 씨가 이렇게 크게 짓고 나서는 뭐 혈세니 어쩌니 나발, 나발이고 별소리 다 알고 지랄들 하네.
음.
지네, 지네 고향마다 내가 기도도 하러 가잖아. 전부 다 아주 궁전같이 져놔.
아.
그때는 이재명 시장이 여기 처음에 졌을 때는 얼마나 말이 많았는데, 어, 저렇게 국민의 혈세를 받아갖고 세금 받아갖고 이렇게 시청을 화려하게 짓고 시청을 엄청 크게 졌거든.
음. 너무 화려하게 짓는다. 네.
그렇게 졌다고 그러는데 왜 예, 인정을 하느냐면은 정말 구시가지 성남시가 굉장히 낙후됐었어. 근데 시장이 들어오면서 다 이재명 시장이 있으면서 많이 발전했어.
근데 선, 그 선생님이 여기 이 지역에서 계속 사셨으니까 몸소 체험을 많이 하셨겠네.
정말. 어. 살았으니까 다 체험을 했으니까 그래서 이분이 불로도자가 일하는 면에서는 잘한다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사는 사람들은 이재명 시장이 일하라만큼은 불로도자 같이 잘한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왜냐면 한번 그 일을 하잖아.
네. 네.
시민이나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하면은 굉장히 불로도자 같이 밀고 나가는 게 있어. 그래서 바, 추진력 있고 그래도 많이 발전시켰어.
추진력.
이재명 시장 때문에 성남시하고 이거 저기 분당하고 이렇게 잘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다 그러지. 이재명 시장이 일은 잘했다 그래. 뭐 어쩌고 저쩌고 별의별 거 얘기를 다 해도 일 하나만큼은 잘했다 얘기를 해.
그쵸, 그쵸.
그런데 이, 이분 사주를 보면은 일 하나만큼은 잘해.
네.
그래도 왜냐면은 욕도 뒤지게 먹지만은 <laughs> 구설이 많아. 이, 이분 사주에 구설도 많지만은 또 뭐가 있느냐면은 좋아하는 사람도 많다는 얘기야.
네.
근데 이분이 가는 곳마다 구설수야.
음,
근데 스트레스는 무지하게 받아. 스트레스는 정말 많이 받는 생각도 많고. 근데 어 뭐가 또 있냐면 이 구설이 많다 보니까 집안 싸움에서 집안 식구들끼리 물고 뜯기도 많이 해. 뜯, 뜯기기도. 이 사주 자체가 그래. 이 양반 사주가. 근데 다른 거 이런 거 저런 거 보기 전에 일 하나는 잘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믿는 거 하나는 누가 어쩌고 저쩌고 해도 만약에 지금 너무나 그러니까는 누가 돼도 어떤 분이 겨, 대통령 그 자리에 앉아 있어도 다들 힘들 거라고 생각해.
네.
내가 아, 이 양반은 왜 이렇게 지금 현 시점에서 이렇게 이렇게 정치를 하나 이렇게 막 사람들이 그러지. 나도 그렇게 생각하지. 어? 나도 어려우니까. 그런데 돌이켜서 생각하면 누가 돼도 그 자리에는 다 힘든 자리다. 생각해봐. 문 대통령 있을 때도 힘들어. 그 전에 박근혜도 힘들어. 다 힘들었어. 그 누구면 괜찮겠다 괜찮겠다 올라갔지만은 있을 때만큼은 다 요구도 다 좋았던 사람 누가 있어. 얼마나 좋았어. 그치? 다 힘들었단 말이야. 또 김대중 대통령 있을 때는 어땠어? 참 정말 정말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그 양반이 했잖아. 그러면 진짜 살기 좋은 나라. 근데 그때 제일 좋아진 건 뭐야? 남북관계. 그거 그 남북관계. 그래서 이북 사람들한테 많이 갖다 주고 많이 베풀고 그래도 통일을 염원하는 이런 것 때문에 어 아 통일이 곧바 그분 계셨을 때는 그랬잖아. 통일이 내일 모레면 될 줄 알았어. 진짜 나도 저렇게 막 이북에 뭐, 뭐 갖다 주고.
그쵸.
그런데 다 그게 어, 대통령님이 되는 사람마다 그 사람마다 어떤 그 장점이나 단점들이 있더란 얘기야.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도 많이 욕은 얻어먹겠지. 그렇지만은 누구나 그 자리에 있으면 다 욕먹는 자리고, 근데 조금 더 정치를 어떤 규모 있게 조금 더 이렇게 하면은 좀 낫지 않을까 이런 바람이지 국민으로서는. 근데 이분은 뭐가 있느냐면은 뭐가 국민 어, 무슨 어떤 안건이나 무슨 일이 있으면은 불도저 같이 추진력이 있다는 얘기야. 추진력이 추진력을 그동안에 우리가 봤으니까 아 이분이라면 좀 조, 잘하겠다. 근데 지금 현 시점에서 다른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당대표들이.
음.
근데 그분들은 그 추진력이나 이분같이 그런 걸 현재 보여주는 건 보여주는 거는 없었잖아.
그러니까 추진력만큼은 일 등이다.
보지를 못했잖아. 어, 추진력만큼은 일 등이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또한 이분이 예, 대선이 언제야?
예.
이십, 어, 그때잖아.
이십칠 년. 예. 예.
근데 어, 내가 전편에 한동훈 저희 대표님 걸 봤잖아.
예.
막상막하야.
맞습니다.
막상막하. 두 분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막상막하인가 이래. 이분도 상당히 좋아. 자기, 어, 장성의 기운을 가지고 있고 들어왔고. 그리고 인기도도 굉장히. 근데 이분이 또 가장 힘든 거는 이십오 년도 잘 넘기셔야 돼.
이십오 년도?
왜냐면은 이십오 년도에 관재에다가 내년이야.
내년이네요.
관재수에다가 이분이 뭐가 있느냐면은 집안 싸움이 아주 대단해. 근데 그 고비를 잘 넘기고 나면은 당 대표 자리에서도 굉장히 좋은 그런 게 있을 거야. 근데 내년에 많이 골이 아프실 거야. 관재수로 인해서. 그래서 많이 힘드실 거는 갖고 있는데 이십오 년도만 잘 넘기고 나면은 이분도 이십칠 년도에 한번 어, 좋은 소식 바라볼 수 있지 않나.
네.
사주 자체로는. 근데 한동훈님하고 어, 대표님하고 두 분을 봤을 때는 거의 거의야.
막상막하.
막상막하. 진짜 한 끗 차이라고 봐줘요.
근데 그 한동훈 당대표는 지금 뭐 정치로서 나이가 많은 편이 아니라서 그 이후에도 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많거든요.
어. 그렇지. 근데 이분은 그, 그래요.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네가 한번 네가 한번 <laughs> 이렇게 한다면은 뭐 누가 저 왔다 갔다 하시면은 어 뭐 서로가 아, 악수하면서 웃, 웃으면서 행복한 대한민국 이렇게 하면 좋으련만 그게 또 어, 이분 두 분이만 계시는 게 아니고 그 당원들이 그 여러분들을 대표하는 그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요? 여야가 행복한 대한민국. 네.
근데 어, 아까 먼저 번에 대표 한 대표님 거하고 이분 거하고 이렇게 보니까 참 재미질 거는 같아. 어, 예, 이게 어떻게 이렇게 사주가 이러냐.
그러니까 두 분 다 꺾이는 분이 없고 둘 다 좋은가 봐요.
어, 어, 둘 다, 어, 이십칠 년도에 두 분 다 좋아요.
이십칠 년도에.
야, 나 이, 이거 진짜, 어, 조금 한번 두고 봐야 될 문제네.
그러니까 선생님이 보셨을 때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유력한 대권 후보가 이제 둘이잖아요.
음, 음,
한동훈 당대표, 이재명 당대표.
음, 음,
뭐 제삼의 인물이 갑자기 행승처럼 등장해서 무슨 뭐 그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이분들 그 싸움의 판도를 바꾸던지 그런 인물이 나올 수도 있나요?
음, 음, 음. 예, 두 분만 봤을 때, 어, 나올 수 있지.
나올 수 있어요?
그럼, 나올 수 있지.
왜냐면 윤석열 대통령도 선거 한 일 년 전만 해도 대권 후보도 아니었고 이분이 될 건 아무도 몰랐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지. 아니었었어. 어, 어.
갑자기 나타난 거잖아요.
그 이상한, 아, 이상한 아저씨 <laughs> 때문에 그렇게 됐지만, 아유, 그 아저씨 진짜 박쥐 같아. 그 아저씨가 누군지 박쥐라고 하면 여러분들 보는 사람 다 알 거야. 예, 박쥐.
<laughs> 맞죠?
여기 가서 붙었다 저기 가서 붙었다. 사람이 그러면 안 돼. 남자든 여자든 사람이 올고져야지. 한 가지 마음 먹었으면 그게 끝까지 밀고 가야지. 여기 가서 붙었다 저기 가서 붙었다. 이거 절대 안 되는 거야. 여러분들도 그래. 이거 보는 방송 보는 사람도 그래. 내가 지금 한 번 마음 먹으면 끝까지 마음 먹어야 되고 이게 옳다고 생각하면 끝까지 밀고 가야지. 어? 그것이 옳은데도 누가 조금 마음에 이렇게 갔다 저렇게 갔다. 아, 왜 그러는지 몰라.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 선거판, 선거판이 그래.
네.
믿을 수가 없어, 선거판은.
그 선생님이 방금 박씨라고 얘기했던 분이 또 그 삼 년 뒤에 또 이 판도를 약간 좀 있어요?
어. 또 나올 수도 있어. 그래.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요.
오.
그래서 알 수 없는 게 이 판이야. 알 수 없는 게 이 판.
음.
솔직한 얘기고 저기 저기 시장 바닥에 콩나물 파는 아줌마 그 판도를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
<laughs>
씨발 뭐 염병하고 앉았어. 아유 이런 거 보라 하면 승질나. 아 이런 거 자꾸 물어보지 마. 이 염병할 놈아. 씨발 자꾸 이렇게 물어보고 지랄해.
아, 알, 알겠어.
아주 보다 보면 아주 승질나. 아이고 무슨 놈 판구가 이런지 몰라. 아유 사람 저기 뭐야 국민들은 다 죽게 생겼어 지금. 오로, 오로, 오로지 내가 밖에 나오면 물어는지 아니야. 야 코로나 때부터 더 힘들어 죽겠다 그래.
어, 맞아요.
코로나 때부터 오직 하면은 더 죽겠다는 소리가 나와. 나부터도 그래. 코로나 때는 이만큼 힘들진 않았어. 왜? 우리 신도들이 잘 돼야 나도 잘 되는 거요.
그쵸.
나만 잘 돼갖고 잘 되는 게 아니야. 나야 뭐 보살집에 쌀 있는데 굶어 죽겠냐? 생각해봐. 안 굶어 죽어.
음.
그런데 내 신도가 잘 돼야, 내 집에 오는 내 신도, 초 하나 키는 초 한 자루 키는 내 신도가 힘들지 않아야 내가 마음 편하지. 아 그것들이 힘들다 하니까 요새 기도 다닌다고 이 팔팔 끓는 삼복더위에 아주 죽겠어. 가갖고 아주 요새는 산에 올라가는데 어제 남 요새 며칠째 인왕산 올라가는데 죽을 뻔해. 가서야 하루 종일 이게 저게 돌이 다 달궈져갖고 얼마나 뜨거운지 가서 알면은 내가 진짜 찜질방 와서 앉아있는 것 같다니까. 어우 뜨거 뜨거 진짜. 그래도 내 신도들이 힘들어 죽겠대. 선생님 코로나 때부터 더 힘들어. 무슨 놈의 정치가 이래요. 그러니까 이 정치 것들 볼라니까 내가 승질이 나는 거예요. 누구래도 어쨌든 간에 하루빨리 누구래도 이 자정을 시켜서 나라를 좀 안정을 시켜서 잘 국민들이 걱정거리 없는, 지금 밥 먹고 힘든, 지금 우리 어떤 거에서 안 힘든 사람 어디 있어. 힘들더라도 희망을 가질 수가 있어야지. 근데 지금 희망이 없다는 거야. 가장 중요한 건. 옛날에는 어땠는지 알아? 우리 어릴 때는 어 열심히 나가서 일을 하면은 잘 살 수 있는 그 희망이 있어. 그잖아. 아껴 쓰고 내가 열심히 하면은 난 언젠가 잘 살 수 있어. 여기 월세방에서 전세방, 전세방에서 내 제 집수 마련할 수 있어. 근데 지금 그렇게 할 수가 없어. 그 생각이 안 돼. 언제 내가 평생 안 먹고 줄 서야 해도 집 한 칸 마련하기 힘들대야. 그러니까 정치하는 사람들 막 욕 얻어먹는 거야. 그러니까 정치 싸움 하니까 우리 할머니가 확 실러갖고 이렇게 욕을 하고 난리 났네. 큰일 났네. 여러분들 이거 보면서 저 옆에 내는 왜 이렇게 욕만 하는데 이 소리 하겠네. 나 욕하는 사람 아니요. 어, 알았지?
네.
어, 근데 그 이십칠 년도에는 두 분 다 막상막하예요. 근데 어떤 든 간에 <laughs> 힘센 사람 이기는 사람이 내 편이야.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갑자기 홍보당해서 깜짝 놀랐.
<laughs> 아, 할머니가 혹시나 그러잖아. 나 그,
요즘 맞아요. 국민들이 워낙 힘드니까 사람들 다.
어. 그래서 그래. 여러분들도 힘, 오늘은 지금 힘들지만 내일은 그래도 열심히 하면은 분명히 내일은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또 이렇게 우리 각자 이렇게 선생님들 다 계시잖아요. 전국에 있는 선생님들이. 어떤 선생님이든지 나만 먹고 편히 살라고 하는 선생님 없습니다.
음.
그 나, 내 집에서 초환자를 키고 어, 와서 선생님 살려주세요 하는 그런 신도들 때문에 기도당이셔. 다들 내가 보면은 내가 기도하고 그러면 가서 보면 그래요. 그런데 정말 이렇게 많이 기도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 선생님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는 분명히 좋은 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네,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